<laughs> 가자, 맘마 먹으러. 출동! 노랭이 출동! 얼른 가. 아유, 아줌마한테 비벼야 되겠어? 한번? 알지? <laughs> 가자, 가자. 아유, 가자. 빨리 와, 왕언니. 가자. 빨리 가나. 누가 빨리 가나. 빨리 가나 볼까? 아, 누가 빨리 가나 볼까? 오늘 그러다 아줌마가 너 밟겠다, 진짜. <laughs> 아, 이뻐. 뭐가 삐져서 그렇게 화를 내. 누가 있어? 없어. 먹어라. 뭐가 이렇게 또 화가 났어? 응? 뭐가 기분이 이렇게 안 좋아 또? 응? 어이구, 왜 이렇게 승질을 내? 아줌마 무섭게. 너 그러다 <laughs> 아줌마한테 덤벼들 거지 너. 어? 그러질 않겠지? 그랬다가는 아줌마한테 맴매 맞지? 응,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어, 간식 더 줄게. 아니, 맘마 더 줄게, 맘마. 아유, 아줌마 간식이라 그런다. 다 먹었어? 아유, 또 왜 동생 거에다가. 저 못됐네, 이거. 야, 니 거 여기 있잖아. 자, 자, 자. 알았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왜 노랭이 거 뺏어 먹어? 이 언니. 저기 뭐야, 둘째 언니 아주 못됐네. 자. 얼른 먹어. 왕언니, 왕언니 더 줘? 어. 둘째 언니는 뭔 밥을 저렇게 빨리 먹어? 야, 너 밥 줬는데 왜 이렇게 빨리 먹어? 어. 왕언니 좀 앉아서 먹으면 안 돼? 아줌마 불안하게. 둘째 언니 진짜 잘 먹는다. 좀 더 줘야겠다. 저 둘째 언니 무서워 죽겠어. 어? 우리 예쁜 노랭이를 왜 이렇게 교육을 하는 거야? 밥 먹는데. 얼른 먹어, 노랭이. 그거 다 먹어. 먹어라.
노랭이. <laughs> 애교 타임이야, 애교 타임? 아이고 이뻐. 우리 노랭이 애교 타임이야. 아이고 이뻐. 근데 왜 너 자꾸 그 아줌마한테 그렇게 발길질해? 어? <laughs> 아이 참. 그러면 똥까똥까 하지 마. 궁둥이 팡팡 하지 마. 응? 좋으면서 하지 마. 아, 이게 진짜 이게 아니, 이게 그랬어. <laughs> 아이고, 이거 봐라. 아야야야. 아야야, 뭐 하는 거야. 아야야. 아이, 야, 빨리 빼. 야, 아야야. 아, 너 물기까지 하는 거야? 어머머머, 이거 못 됐네. 노랭이 못 됐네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우리 노랭이 착해 죽겠어. 어우, 이뻐 죽겠어. 언니들이랑 잘 지내서 엄청 이뻐. 어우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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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노랭아, 잘 놀고 있어, 오늘도? <laughs> 야, 아줌마 이렇게 못되게 그래, 너. 좋아서 그러는 거지, 너, 지금. 자, 좋아서 그러는 거지, 자. <laughs> 엄마 간다. 망언니 저쪽에 오지 마. 구역이 뚫려서 너 오면 안 돼. 알았지? 왜 둘이야? 응? 왜 둘이야? 아, 어디 갔어? <laughs> 웬일이야? 가자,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아우, 배고파. 가자, 가자. 가. 빨리 와요, 호랭이씨. 저기 있구나. 저기 같이 있었어, 너네. 셋이서. 그래. 같이 있어야지. 응, 알았어. 가, 아줌마 가잖아. 아, 빨리 가. 아이, 가. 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, 야. 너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. 아, 이뻐. 왜 이렇게 이쁜 거야? 응? 노랭이 엄청 사이가 좋아. 엄청 사이가 좋아. 그치? 아, 이뻐라. 빨리 먹어.
너네 진짜 웃겨. 아줌마한테 그만 좀 비벼. 아줌마 밥 주면 왜 이렇게 비비니? 줄 건데 다. 왜 밥 더 주니까 안 먹어, 노랭이? 아니, 이제 크림이 밥 더 주니까 왜 안 먹어? 크림이 얼른 먹어. 다 먹었어? <laughs> 오지 마. 맘마 먹어. 맘마 먹어. 이제 치자. 다 먹었으면. <laughs> 먹어. 예쁜이 언니, 뭐 먹었어? 예쁜아, 뭐 먹었니? 가자. 아줌마 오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어이, 가자. 가자. 이리 와. 아, 오늘 왜 밥 안 먹어? 밥 먹었어? <laughs> 아이고, 밥 먹었어? 아이고, 이뻐. 막내 뭐해? <laughs> 아줌마 갈게. 아유, 배고팠어. 너도 좀 친해지면 아줌마가 밥그릇에다가 밥 줄게. 천천히 먹어. 맘마 줄까? <laughs> 오늘은 저 밑으로 안 내려왔어? 아유, 착해라. 맘마 줄게. 거기 있어? 누가 맛있는 거 저기다 놔주고 가셨네. 응?
<laughs> 많이 먹었어? 맛있는 거? 이게 봐봐. 에이, 봐봐. 아유, 입 깨끗하다. 아유, 입 깨끗해. 아유, 입 깨끗해. 응? 언니랑 동생은 안 나오네. 응? 니네, 그치? 맛있는 거 먹어서. 응? 아이고, 아. <laughs> 밥 먹었어? 이리 와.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이제 아줌마 갈게. 너네 맛있는 거 먹어서 뭐 줄 거 없어. 응? 아이고, 잘 먹었어? 아이고, 좋은 분 진짜 많구나. 그치? <laughs> 어이구, 길어라. 어이구, 길어. 어이구, 엄청 기네. 야, 엄청 길어. 네코야, 엄청 길어. 갈게. 에이그, 잘 먹었어? 에이. 에이. <laughs> 아, 그래. 잘 지내고 있어? 저 캔 먹어서 안 먹는 거구나. 응? 왜 이렇게 예쁜 짓이야? 응? 어쩌라고 이렇게 자꾸 예쁜 짓을 하는 거야? 응? 아이고, 이뻐라. 응? <laughs> 아줌마 발밑에 있으면 안 돼. 아줌마 너 밟으면 어떡하려 그래. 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 언니랑 동생이랑 잘 있어? <laughs> 마. 여기서 놀아. 네코 여기서 놀아. 아줌마 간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 어디 갈 건데? 아줌마 갈 건데? 야, 너 밥 먹었잖아. 아까 어떤 분이 깡통 많이 주고 갔더만. 안 먹겠지, 너네. <laughs> 니코야, 동생이랑 왜 따로따로 있어? 어? 그래도 먹을 거야? 너 그거 다 안 먹을 것 같은데. 관심 없는데. <laughs> 코야, 너 밥 먹었지? 응? 아줌마 밥 줘도 관심이 없고. <laughs> 너 거기서 뭐해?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관심이 없지? 에?
아이고. 너 거기서 뭐해? 너는 거기서 뭐해? 아휴. 코코는 오늘도 못 봤네. 어? 리코야, 코코 어디 갔니? 너 밥 먹을 거야? 코코야, 코코. 코코가 안 보여.